안녕하세요. 양천구민이 직접 알려드리는 한 주간의 소식, 신정칠동 이피디 이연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양천구가 명실상부한 교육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큰 시작을 알렸습니다. 전국 규모의 교육 행사인 Y교육박람회의 개최 소식인데요. 양천구가 야심차게 준비한 Y교육박람회 이천이십삼에서는 Why라는 물음을 주제로 미래 교육의 가치와 정보를 공유하는 장이 펼쳐집니다. 전문가의 교육 포럼, 스타 멘토 강연 등 변화하는 글로벌 교육 트렌드에 맞춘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챗지피티를 활용한 영어 스피치 경연대회, 유소년 전국 드론 축구 경진대회 등 미래 교육 영역을 직접 즐기며 체험할 수도 있는데요. 프로그램과 경진대회 신청은 홈페이지를 통해 받고 있으니까요. 모두들 Y교육박람회에서 만나요. 다음 소식입니다. 어르신 이색 일자리 행복한 편의점을 아시나요? 양천 시니어클럽이 점주가 되어 지역 어르신을 직원으로 채용하고요. 편의점 수익금 전액은 노인 일자리 기금으로 사용하는 수익 창출형 일자리 사업입니다. 행복한 편의점은 매장 운영과 판매직 분야를 선호하는 어르신 구직자들의 성향을 반영해 올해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어머니 복잡하지 않으세요? 이런 거 하시면?
아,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망설이고 좀 긴장이 됐는데요. 이제 한 달이 지나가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다 파악이 되면서 뭐 좀 수월하게 됐습니다.
채용된 어르신들은 고객 응대부터 상품 진열, 재고 관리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매장을 운영합니다. 어르신들의 만족도도 높은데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집에서 살림만 하는 것도 이제 좀 지루할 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어, 양천구 시니어 클럽에서 이런 좋은 일자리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신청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 하다 보니까 굉장히 활용성가 되던데요. 또 항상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양천구 화이팅! 시니어 클럽 화이팅! 행복한 편의점 화이팅입니다.
현재 추가 근무자를 모집 중이니까요. 행복한 편의점 근무를 희망하시는 어르신은 양천 시니어클럽에 방문하여 신청해 보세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주에도 양천의 생생한 소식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